인제 스피디움은 어, 인제에서 현리 쪽으로 가는 지방도 삼십일 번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현재 오른쪽 편에 음, 내린천이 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주 맑고 산세 좋은 내린천 강변을 따라서 쭉 달리다 보면 아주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쭉 십여 분 가다 보면 인제 스피디움이 나오는데, 어, 수년 전에 인제 스피디움을 건설할 때부터 주변에 한번 가본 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인제 스피디움하고는, 어, 제 개인적으로 많이 이렇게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연한 기회에 그 오피셜도 되었고 지금 계속 육 년, 육 년을 넘게, 어, 오피셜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각, 어, 오피셜별로 민박 등의 집, 집에서 하루를 묵어가면서, 어, 오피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인제 내린천 지역에 있는, 어, 민박들은 아주 깨끗하고, 어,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민박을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라든가 기타 오피셜들 생활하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이제 이 인제 스피디움은, 어, 지난 동계 올림픽 때 북한 선수들 응원단 수백여 명이 와서, 어, 상당한 기간 동안, 어, 숙식을 하면서 있었던 곳이라서 유명한데, 음, 나름대로 올라가 보면 많은 돈을 투자해서, 어, 호텔과 콘도를 적-, 짓고 그 다음에 경기장을 지어서 운영하는데, 어, 아주 잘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특히 이제 현대 N 스피, 스피, 페스티벌 경기는 현대 자동차를 중심으로 아반떼와 벨로스터 두 종류를 여러 가지 형태로, 어, 어, 집단을 만들어서, 어, 경기대회를 실시하는데, 아주 선수들도, 어, 백여 명 이상 많이 투입되는 큰 경기로서 아주 그 박진감 있는, 어, 그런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비가 얼마나 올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다 준비를, 어, 잘 하기 때문에 음, 경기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 오늘도 또 삼십일 번 삼십팔 도 선을 지나서, 어, 인제 스피디움으로 달려갑니다.
Never Just Drive. 이번에 현대 N 페스티벌의 주제입니다. Never Just Drive. 들어왔구만.
밥 다 먹었잖아 벌써.
그래, 밥 다 먹었네. 아, 예.
오늘은 왜 진짜 늦었어?
아,
길을 아시나 보지, 여기 오는 길을?
아, 그래요? 김 식사합니다. 선생 거 갖다 놔야지, 여기.
아, 이거 돈 내야 되잖아, 만 원씩.
어. 똑같네. 어제하고 똑같네요. 어제하고 똑같은 여기 많이 좋아졌네요. 음료수도 있고 이런 계란입니다.
물, 물 있어? 그거 하나 챙기고.
그 나머지 사람들을 좀 편하게 하려고.
비가 살살 오네. 음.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도 뭐 경기했는데 뭐 이 정도야.
아, 요 정도만 오고 안 올 것 같아요.
예.
요때가 제일 미끄러운데.
아, 그래. 드라이버가 선, 선수, 선, 선수하신 분이 직접 오셨으니까 뭐 더 잘하시겠네.
요런 날 날라가.
좋아, 좋아. 내일도 오전에도 날씨가 요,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약간 좀 더 좋을 것 같아. 몇 포스트 붙어 계신 거죠?
팔이요.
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입니다.
팔이요?
팔은 팔 포즈 바로 앞에 그,
아,
아침 밑에. 네.
여기
네, 네, 네.
아, 회장님 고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팔 포스트.
네, 전화로 됐어요.
예.
고생하십시오.
그다음이 몇 포스트인가요?
십칠이야.
십칠이요?
아유, 바닥이 미끄럽겠는데? 여기입니다. 좀 더 앞에. 좋아. 예, 아이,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계속 흔들어줘야 되죠. 꺼질 때까지.
예, 계속, 계속 해. 오늘 인원들이 오늘 좀 차니까 좀 활성이, 이제 활성화가 되네. 어제는 혼자 쓰는데 참 재미도 없었는데.
혼자서 너무 심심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기 흔들어야지.
아니, 아니.
아, digi flag만, 디지털 flag만 흔든다.
음, 우리는 아니야. 저거만, 자체 점검하는 거.
아. 디, D flag가 디지털 flag라는 거죠.
예,
오늘 새로 오신 분들 많아서 빡세게 하시네.
예, 아니 이런 예행 연습이 참 필요한 훈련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됩니다.
필요하죠.
군대에서 훈련을 많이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군대를 안 갔다 왔어.
아니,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아따 요란하다.
여기 몇 번이라고 해야 돼요?
십, 십사 점, 아니, 여기 몇 번이에요?
저쪽, 저쪽에.
저쪽이 몇 번이에요?
모르겠는데?
아니, 십삼 점
시간도 적어야 돼요.
시간.